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아 이제 그 유튜브 동영상을 좀 보다가 제가 왜 스윙이 잘 안 되는지, 특히 아이언, 물론 드라이버도 잘 안 되지만 아이언이 왜 안 되는지를 이제 조금 다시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동안 포기했던 뭐 자세 교정까지는 아니고 좀 이렇게 좀 교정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비거리가 안, 너무 안 나가요. 특히 아이언이. 그리고 자세도 되게 이상해요. 왜 그랬냐면 옛날에 스윙을 할 때 생크가 나가지고, 이게 생크가 나가지고 채를 바로 이렇게 바로 들면 생크가 덜 난다고 해서 이제 그렇게 스윙이 된 거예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세도 이상하고 거리가 너무 안 나요. 특히 아이언이. 그래서 지금 바꾸려고 했, 하는 게 유튜브 영상 보다 보니까 이게 이 골반을, 골반이 이렇게 제가 잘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아이언이. 그리고 약간 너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좀 takeaway 한 다음에 테이크 백 한 다음에 약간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플랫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서 좀 그거를 신경 쓰면서 이 골반을 돌리고 약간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, 지금 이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해요. 그리고 아 중요한 게 손등, 손등 펴지는 거, 이거를 신경을 안 썼거든요. 이렇게 좀 해가지고 한번 연습을 하는데 <laughs> 오늘 아침에 스크린 갔는데 제가 샷이글을 한번 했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. 근데 그 다음에는 망가졌어요 다시. 자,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나? 이렇게 한 다음에 제 골반이, 골반을 좀 이렇게 이 돌리는 걸 잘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손등이 이렇게 펴지는 거, 손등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바꾸는 게 너무 어려워. 자꾸 오른손에 힘이 들어가지. 그러니까 왼쪽으로 자꾸 꺾이더라고. 아, 이거 또 이래.
채를 끌고 내려오는 느낌. 아, 골반, 손등, 채를 끌고 내려오기, 툭 떨어뜨리기. 지금은 채를 떨어뜨렸어요, 지금. 그러니까 된 것 같아. 골반, 손등, 골반, 손등 떨어뜨리기, 골반, 손등 떨어뜨리기, 골손 떨, 골반, 손등 떨어뜨리기. 아, 이것도 힘 들어갔나? 떨어뜨린 것 같은데 떨어뜨린 게 아니라 힘이 들어갔다. 그런 건가? 떨어뜨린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힘이 들어간 건가? 채를 떨어뜨리는 느낌이 별로 안 나지. 손날을, 손등을 세웠는데 이번엔 떨어뜨리긴 했는데, 근데 뭔가 어색해요. 아직도. 손등을 세우면서 골반을 돌아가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스윙이 뭔가 어색해. 도대체 뭐가 어색한 거지? 아, 이거 뭐야. 도대체 뭐야 이건. 채를 떨어뜨리는 게 왜 어렵지? 힘 빼고. 에이, 모르겠다. 내일 드라이빙 레인지 가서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손등, 손등 나를 좀, 손등을 좀 이렇게 펴는 거, 그 다음에 골반을 좀 이렇게, 이게 골반을 좀 신경을 안 썼거든요. 이게 너무 채를 스탱크 안 날려고 이렇게 바로 드는 연습만 많이 해서, 그러다 떨어뜨리는 거는 감을 잡아서 좀 아이언이 됐는데 자세도 영 이상하고 비거리가 안 나요. 아, 참.